선수분들이 나오셨기 때문에 세 분의 선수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규정 포즈 심사부터 진행하겠습니다. 선수 라인업 76번 신종원 선수 97번 강민구 선수 그리고 191번 오석환 선수입니다. 1번 입니다 선수는 은 더블 바이스

so, so back to biceps. biceps. Let's spread. マジのノーポイントメダルタイム。 마무리 됐나요? 아니 면한번더 볼까요? 네, 포즈보다는 자, 심사위원들 표정이 고민이 많습니다. 한번더 보겠습니다. 자리도 있겠습니다. 자, 자리 이동이겠습니다. 자, 76번 191번 자리 바꿔 주시고요. 나이스! 두분손 들고 각 자리 바꿔 주시고요. 자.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선수분들 힘드시니까 1347 4개 보겠습니다. 선수 라인업. 사이체. 자 옆다리 갈려야 됩니다. 허벅지 해주세요. 백 더블 바이스. 자 여러분 몇 번이 그랑프리가 될것 같나요? 자 이렇게 조용할 때 외쳐야 들려요. 마지막입니다. 아웃타이머의 타임. 자 여기 또한 가지 관련 분들은 오석환 선수 지금 삼관왕이었습니다. 최근이 과연 브라클리를 할수 있을지. 자 아니면 신종원 선수, 강민구 선수가 브라클리를 차지할지. 강민구 선수 버킹 좋았어요. 다같이 합니다. 선수는 포스다네 좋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선수들 같이 서로 인사를 좀 하시죠. 서로 수고하셨으니까. 자 신종호 선수는 하체가 굉장히 좋았고 네, 강민 선수 버킹 좋았고요. 오석환 선수 볼륨 감하고 밸런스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자 결과가 어떻게 나왔지? 심사 결과는 모든 심사위원이 1, 2, 3위를 동일하게 뽑았습니다자 그리고 심사위원분들은 한 경기 끝날 때마다 시, 시상 준비 중이 됩니다. 자 그러면. 시간 끌지 않고 한 번에 1, 2, 3위 바로 발표하겠습니다. 정정합니다. 먼저 3위부터 발표하겠습니다. 3위. 76번 신종원 선수님, 수고하셨습니다. 자, 먼저 퇴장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남은 두 분은 조명 아래 서주시면 되겠습니다. 조명, 오늘 없네? 테이프 위에 서주시고요. 그러면 조명, 네, 그렇죠. 네, 어우, 사이키만, 반짝반짝. 자. 네. 발표하겠습니다. 2022년의 첫 번째, 그랑프리 선수입니다. 3레스 모디베기. 마이너스 168, 97번 강민구 선수. 플러스 180, 191번 오석환 선수. 그라프리는. 자, 바럼으로 97번 강민구 선수 차다 네, 오석환 선수도 대단히 수고 많이 했습니다. 그라프리는 남아계시요 먼저 자역께서시작을 해주셨고요. 자, 클래식 보드걸이 그랑프리 선수에게는 배어런에서 배어런 그리고 티켓포.